예, 이번 사안과 같이 카풀 중 일어난 교통사고와 관련하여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규정되어 있는 업무상 재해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문제가 될 수 있겠는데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삼십칠 조 제일 항 제일 호에서는 사업주가 제공한 교통수단이나 그에 준하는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등 사업주의 지배관리 하에서 일어난 출퇴근 중 사고와 관련해서도 업무상 사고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근로자의 출퇴근은 업무와 밀접한 관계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경로의 선택이라든지 교통수단의 선택이 거의 전적으로 근로자에게 맡겨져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업무상 재해에 포함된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요. 이번 사안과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집에서 회사로 출퇴근할 수 있는 버스 등 다른 대중교통수단이 극히 제한되어 있었을 뿐만 아니라 회사에서도 통근버스를 운영하지 않고 전적으로 카풀을 권장하는 등 그 교통수단의 이용 선택 자체가 극히 제한되어 있었으며, 그리고 매일 정해진 시간과 경로에 따라서 일반 근로자들이 출퇴근하는 점, 이런 제반적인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출퇴근 방법과 경로의 선택이 기본적으로 근로자의 선택이 아니라 회사의 지배 관리하에 있었다고 볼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법원에서는 이 경우 카풀에 이용된 차량은 출퇴근 시 제공된 차량과 동일한 것으로 보아서 근로자의 출퇴근 과정이 일반적으로 사업주의 지배 관리하에 있다고 보아서 업무상 재해로 인정한 사례도 있습니다. 따라서 카풀 중 일어난 사고와 관련해서는 제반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서 업무상 재해에 포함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셔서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